기원전 사백육십구 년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조각가였고 어머니는 산파였다. 소크라테스는 유년 시절에 못생긴 외모로 또래 사이에 종종 놀림을 받았다. 그를 묘사한 조각상이나 회화에 잘 드러나 있듯 그는 납작한 코에 튀어나온 눈, 불뚝 나온 배, 작은 키를 가지고 있었다. 다만 체력이 좋고 인내심이 강했으며 느긋한 성격을 가졌다고 전해진다. 악처의 대명사로 알려진 그의 아내와 세 아들이 있었다. 삼십 대 후반부부터 사십 대 사이에는 세 번에 걸쳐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중보병으로 참전하기도 했다. 그는 남루한 옷차림으로 아테네의 광장을 돌아다니며 다양한 사람들과 토론하는 것을 즐겼다. 그래서 청년들을 모아놓고 논쟁하거나 철학적 깨달음을 주기도 했다. 특히 정의, 용기, 절제, 경건 등 인간의 덕에 초점을 맞춘 가르침을 설파했고 수많은 젊은이가 그를 따랐다. 그러한 제자들 사이에는 젊은 플라톤도 있었다. 기원전 삼백구 년 봄 칠십 세의 철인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아테네 시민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자, 떠날 때가 왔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간다. 나는 죽으러 가고 여러분들은 살러 간다. 누가 더 행복할 것이냐? 오직 신만이 안다. 누가 소크라테스를 죽였는가? 아테네의 어리석은 민중들이다. 기원전 삼백구 년 봄 아테네 법정에 하나의 고소장이 날아들어왔다. 고소장에는 이렇게 기록돼 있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국가가 인정하는 신들을 믿지 않고 청년들을 부패 타락해 한다. 그 죄는 마땅히 죽음에 해당한다. 소크라테스를 죽였다는 것은 진리와 정의를 죽인 것이다. 진리와 정의를 죽인 나라는 반드시 멸망한다. 소크라테스를 처형한 아테네는 얼마 후에 마케도니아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다. 그는 죽기 전에 감옥에서 이렇게 말했다. 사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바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이냐? 첫째는 진실하게 사는 것이요. 둘째는 아름답게 사는 것이요. 셋째는 보람있게 사는 것이다. 그는 아테네 시민들을 바로 살게 하기 위하여 삼십 년 동안 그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아테네의 젊은이들을 가르쳤다. 이것이 유명한 문답법이다. 그는 대화와 문답의 천재였다. 너 자신을 알아라. 이것이 소크라테스의 모토였다. 그는 아테네 법정에서 이렇게 외쳤다. 사랑하는 아테네 시민들이여, 여러분들은 돈과 명예와 쾌락의 추구에만 골몰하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가? 우리는 무엇에 최대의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자기의 인격 완성, 자아의 실현이다. 이것이 소크라테스의 확고부동한 신념이었다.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 부단히 지혜를 추구하고 덕을 연마하고 이성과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나의 정신과 영혼을 맑게 하는 것이다. 인간 최대의 관심사는 자기의 인격 완성이다. 이것이 바로 사는 것이요, 아름답게 사는 것이요, 보람 있게 사는 것이다. 소크라테스는 이러한 철학적 신념을 가지고 아테네 시민의 정신혁명과 인격혁명을 위하여 진리의 제단 앞에서 그의 생애를 마쳤다. 내 인격을 완성하고 진리의 시민이 되어라. 이것이 소크라테스의 철학과 인생관의 결론이다. 사실 소크라테스가 직접 남긴 저서는 없고 오늘날 우리는 그가 위대한 철학자라고 알게 된 것은 모두 그의 제자인 플라톤의 저서에 소크라테스가 그렇게 등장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제자를 잘 만났군요. 아무튼 소크라테스의 사상은 오늘날 혼탁한 우리 사회에 많은 시사점을 주는군요.